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열심히 리뷰했는데 왜 별풍선 안 주세요?
지원을 요청합니다.
예. 앞에 야타 있.
예. 뭐
이거 겐지야
겐지 왼쪽에.
살렸네.
뒤에 솜브라 김웅님 일 대일. 이김? 이김? 아비 이김 이김. 없어 없어 없어.
귀엽네.
쟤 뭐야, 쟤 뭐야. 어, 겐지 다운.
좀 더, 더 겹쳐도 괜찮을 뻔했는데.
젠야타 너무 멀거든.
겐지 잡았.
우리 겐지도 없어요.
젠야타 우클릭 빠지.
나이스.
나이스.
뒤에 솜브라. 내가 보러 저거 빠졌다.
윈스턴
여기.
여기 여기 와줄래?
안 될 때 말하고. 어, 갔다. 아.
뭐야, 아나 피일이야.
대신 윈스턴 없애버렸고. 뒤에 솜브라.
솜브라 좀 멀, 먼데 이거.
화물 밀면 된다 이거.
필요도 없.
쟤 뭐가냐? 겐지 혼자.
겐지 딸피 컷. 뒤 위도.
방금 위에다 깔아버렸어.
여기 앞에서 방벽.
도망가면.
윈스턴 나왔고. 여기 여기쯤에 깔려.
여기 여기. 아이고, 너무
아,
공백.
내가 너무 좋았다.
몸에 휘날렸다. 힐 샤워, 힐 샤워. 끌 때 말하고. 오른쪽에 끌 거 많거든.
여기 아나. 얘 어디 갔어?
용이
<laughs>
너무 뒤에 있다.
여기
깔았어.
위에서 오겠다.
위로 올라갈게 나도.
얘네도 뽕검 타이밍인데.
위에서 아래로 할게.
뽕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얘네, 야, 이엠피 먼저 오겠다. 이엠피 뽕검.
어, 도망갔다.
빠졌거든? 삼 초 뒤에 온다. 이엠피 삼 초 뒤.
여기 힐 밴 가능?
숨어 있으세요, 레드님. 응?
아이고.
야, 나 거기 없어. 나 화물 밀고 있어. 야, 이엠피 없어.
아, 나 불켰어, 씨발.
겐지 컷. 가자, 가자, 가자. 오, 나 차. 맥크리 잡고.
아, 우리 힐러 없다, 지금?
나 아나 혼자야.
어?
어? 뒤에 리퍼.
월클 새끼야, 월클.
컷.
아, 뭐야?
좋아.
뭐야, 이게 뭐야?
한조 컷. 아, 나 자고 막 별거 다 있다, 야.
겐지 궁 쐈다. 근데 아무것도 못 쐈네.
아, 내가 너무 싫어.
와, 나이스 방금 실드.
다, 다 봤네?
일 초 뒤에 됐다, 있다.
위도 누구랑 싸우는 거 잡았네.
잡았어. 위도우가 애쉬한테 주면 안 되지.
마스터
바스티온 나왔다, 야.
치네.
오리사에. 옆, 그 오른쪽이나 위로 끌면서 나. 아, 더, 더 갔어야 돼.
아, 바스티온 너무 길어서 빨리 갔다.
줄기 보일 때까지 가. 살짝 대각선 가는 거야.
뒤로.
오케이. 아, 다음이 없다.
빼자, 빼자. 화물 있어.
그냥 자리만 먹어도, 자리만 먹어도.
아, 줄기로 갔다.
뭐야, 죽었어? 야, 거기 말고 여기 와야 돼. 앞라인 개꿀이야, 지금.
너 어디? 맥소리 났는데 어디서?
위에 이 층에 있나 보다.
층? 층까지 올라갔다.
아, 뒤에 있다. 여기 뒤에 이제 올라간다. 여기로, 여기로 나온다. 여기, 여기로. 오케이? 끌어봐. 나오면 끌어. 앞에 있는 거.
나왔다.
어?
어! 이야.
아, 어, 나 살렸다.
이거 오리사 뒤로. 뒤로 바꿔, 바꿔봐. 와, 나이스 힐 밴.
우리 벨레. 아, 아나 스킬 다 빠졌다. 뒤에, 니 뒤에. 예.
와, 나이스.
노데스.
아, 그, 그냥 너한테 끌지 말고 내가 그냥 끌걸. 그 맥크리는.
최고의 플레이.
아쉽다. 불쌍해. 안 불쌍해, 안 불쌍해.